요한복음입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예, 찾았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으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예. 예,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요한복음을 위한 서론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모르게 되면 요한복음 전체 역시 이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첫 단어가 바로 태초에입니다. 이 구절은 창세기 일 장과 동일합니다. 사도 요한은 의도적으로 요한복음을 이렇게 창세기의 첫 단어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 하나님의 창조하고 하나님의 구원, 이것이 바로 이 두 가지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보여주고자 함인 것입니다. 즉 구속자는 또한 창조자이시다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의 중요한 주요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사실 인간은 타락한 이후 창조자에 대한 지식을 잃어버렸습니다. 때문에 오직 구원자만을 통하여 창조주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즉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시지 않았다면 인간은 창조주로 제대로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창세기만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또 제대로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창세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만을 통해서 볼 때 그 말씀이 과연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지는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과 동일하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독립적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언어적 기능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볼 때 하나님께서 말씀은 단지 하나의 기능이 아니라 독립적인 하나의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말씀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의미보다는 하나님과 동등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바로 이 말씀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라는 진리가 바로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요한복음 이 서론을 통하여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과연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알고 이 진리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영적인 유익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구원자, 구원자는 창조주이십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예수님을 그냥 인간적인 측면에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단지 좋은 어떤 도덕 선생으로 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좀 더 나아가면 그래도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신 특별한 사람으로 그렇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병을 고쳐주십니다. 또 축복을 주십니다. 또 어떨 때는 초자연적인 힘을 발휘하시는 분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대부분의 성도들은 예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이시다 합니다. 물론 이것은 틀린 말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다는 것에서 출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 여기서 머물게 되면 우리는 항상 초보적인 신앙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은 복음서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쓰여진 복음서입니다. 이 말은 요한복음을 읽는 독자들 중 대부분 성도들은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세 복음서를 우리는 공, 공간 복음서라고 합니다. 세 복음서는 서로가 너무나 비슷합니다. 어떻게 보면 세 복음서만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요한은 이 세 복음서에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무엇인가 부족한 것이 있다는 것을 파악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세 복음서는 어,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기 전에 과연 어떤 분으로 계신, 계신, 계셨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바로 그 질문에 예수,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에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질문에 답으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셨습니다. 또 하나님 말씀으로 계셨습니다. 또한 태어나시기 전에 예수님, 즉 말씀은 이 세상의 창조주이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구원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은 사도 요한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창조주이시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을 확실히 보여주기 위해서 요한은 창조와 구원이 어떤 점에서 유사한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에서 강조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지 않고 세상을 창조하실 수 있겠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또 굳이 또 말씀이 필요하신 것입니까? 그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것만 해도 충분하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말이라는 것은 말을 하기 전에 말과 말을 하고 난 후에 말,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말을 하고 난 이후에 말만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을 하기 전에도 이미 말이 우리 속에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을 내뱉기 전에 그 말이 바로 우리 생각 속에 있어 왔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기 위해서는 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생각 없이 그냥 말을 내뱉는다면 그것은 말이 아니라 그냥 소리일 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자신의 의지와 생각을 말씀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지 않고 세상을 창조하셨다면 어, 무슨 뜻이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무 생각 없이 세상을 만들었다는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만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의 창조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이 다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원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은 구원하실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말씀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창세기에 따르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을 요약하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둘째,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삼 절에 만물이 지은 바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 가보면 사람이 났다고 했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이 둘의 표현이 다릅니다. 그러나 어, 헬라어 성경은 같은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되는 것, 십이 절에 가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하고 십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는 것도 역시 같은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위에 언급된 하나님의 모든 사역들이 모든 사역들이 창조의 사역에 버금가는 것을 버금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소개하는 세례 요한은 또 아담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요한은 세상의 빛이 아니라 빛에 대해서 증거할 존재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세례 요한은 그래서 자신은 그리스도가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라고 분명히 고백을 했습니다. 반대로 아담은, 아담은 자신이 인간이고 피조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과 마찬가지로 아담은 이 세상에서 그냥 빛 대신 그리스도를 증거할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지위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신실한 증인인 세례 요한을 보낸 것, 보내신 것은 이 세상을 온전히 구원하고자 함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또 말씀 속에 빛과 생명이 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전체에서 또 빛과 생명 역시 매우 중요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무지한 자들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생명이신 주님께서는 광야에서 수많은 무리들을 먹이셨습니다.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빛이와 빛이요 생명이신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빛을 주시기 위해서, 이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빛이 어둠에 비추어졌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고 다시 창세기의 창조를 생각하지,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 날 우리 하나님께서는 해와 달을, 달과 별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에 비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들 해와 달과 별을 통해서 또 시기를 주관하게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빛이신 말씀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창세기 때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을 나누어서 하나 되게 하지 못하셨듯이 세상에 빛이 왔습니다. 그렇지만 어둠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자기 땅에 왔고 자기 백성에게 빛이 전달되었습니다만 그 빛을 영접하지 못하였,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들이 마침내 그 빛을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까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태어나실 때부터 빛 되신 예수님은 거절을 당하셨습니다. 다윗의 후손으로 태어나신 예수님은 자기 동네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렇지만 그 아기를 받아줄 집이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럽고 누추하고 냄새가 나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그의 그 땅의 왕 헤롯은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두 살 밑에 모든 아이를, 모든 아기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예수님을 거절한다는 것은 결국 빛을 거절한다는 것입니다. 또 빛을 거절한다는 것은 자신이 바로 어둠에 속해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빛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은 그런데 불행히도 죄로 말미암아 큰 손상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자녀들보다는 어둠의 자녀들이 어둠의 자녀들이 더 가득한 세상으로 바뀌어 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약속은 취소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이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사람의 자녀들은 인간의 의지에서 태어나고 번성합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은 사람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났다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는 자세히 나타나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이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에 의한 중생이라는 것을 이후에 요한복음의 내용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빛이요 생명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바로 창조 때 주어졌던 번성의 복이 새로운 차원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생명과 수단인 것입니다. 어둠에 빛이 비추었습니다. 말씀이 이 세상에 육신이 되셔서 오셨습니다. 창조 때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 제약 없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었습니다. 땅에 식물이 생겨났고 하면 식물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사역은 더 이상 자동적으로 이루어지지는 않는 것입니다. 빛이 이 세상에 오셨지만 아무도 그 빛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빛을 보았지만 빛이라는 것을 몰랐다는 것입니다. 말씀인 주님께서 수많은 말씀을 전하였지만 그들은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주셨지만 그것을 생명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몰랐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은 단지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그냥 한번 방문하셨다는 것은 의미하지 않습니다. 빛이요 생명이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바로 그 빛과 생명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빛이신 주님께서 그래서 나는 세상의 빛이요라고 말씀하지 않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은 제자들도 다른 사람들에게 그 말씀을 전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나누어 주신 빛과 생명을 우리가 소유하는 방법은 바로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믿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영접한다는 것은 자기 집에 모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기 집에 모신다는 것은 그분과 교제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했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를 부르시는 말씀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를 부르시는 말씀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 우리는 주님과 교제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빛과 생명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태어나시기 전에 예수님은 말씀으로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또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함께 계셨다는 것은 단지 그냥 하나님 옆에 계셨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강조되는 함께라는 이 말은 동등성과 친밀성, 동등성과 친밀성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입니다. 또 하나님과 함께 계시면서도 모든 것을 함께 하셨습니다. 그 친밀한 교제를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또 그렇게 함으로써 인간들이 하나님의 교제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최초의 인간인, 인간인 아담은 자기 스스로의 힘을 통하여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하다가 오히려 하나님과의 교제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는 우리가 그냥 쟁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인 것입니다. 말씀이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빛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과의 교제에 참여하게 하셨습니다. 즉 우리 인간을 마치 하나님처럼 되게 하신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키신 것입니다. 말씀이 인간이 되신 것은 바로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되게 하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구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미 믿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습니다. 이 영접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빛과 생명을 계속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체하신 그리스도는 이제 이 땅에, 이 세상에 계시지 않습니다. 결국 오늘날 우리가 하늘에 계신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바로 말씀을 영접하는 것이고 말씀과 교제하는 것입니다. 이 교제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과 빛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성도는 어둠과 죽음의 세계에서 오직 바로 이 방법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빛이 되신 어, 빛, 빛과 생명을 어, 우리에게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심으로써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냥 우리가 말씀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창조, 창조의 시대에 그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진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창조주로서 구세주로서 구원자로서 우리에게 오신 그 주님을 영접하는 저희들은 세상에 어떤 복 받아도 좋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이, 이 말씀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이 말씀 또 아버지요 다른 사람에게 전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찬송가 팔십팔 장.